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이 아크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구백삼십구 원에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런 식으로 강한 상승 랠리가 나와주고 있고요. 고가는 구백팔십칠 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아크코인의 분석, 수익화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이렇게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요, 선착순 한정 단기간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구월 일일 금요일이죠. 숫자 일 번 남겨주셔서 사이버 커넥트 코인 이 급등 종목 보내드렸는데요. 매수가를 삼칠공공공공 원에 추천드리고 손절가 삼삼팔삼공공 이탈시라고 잡아드렸습니다. 그리고 상승 압력 강하게 받으면서 신규 상장비 수급 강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라고 보내드렸었는데요. 문자를 보내드렸었던 시점이 오전 여덟 시 오십오 분인데 보이시는 것과 같이 자, 아홉 시 일봉 마감이 되면서 이 당일 기점으로 예상대로 이런 식으로 상장빔이 나와주면서 단 하루 만에 최고점 기준으로 이백칠십삼 퍼센트라는 수익을 챙겨 가셨죠. 물론 이 최고점에서 매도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이 강한 음봉, 이 마감이 시작되었었던 이 구간, 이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리고요, 이백 퍼센트라는 수익을 실현했습니다. 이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많은 문자 남겨주시고 함께 참여하셔서 큰 수익 보셨을 텐데 수익 축하드립니다. 현재 이 사이버 커넥트 코인처럼 순환 강하게 받지 않으면서 이 급등이 임박한 이 손익비 좋은 구간에서 급등 순환을 기다리고 있는 제이의 사이버 커넥트 코인도 있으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일 번 보내주시면 제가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단기 급등 종목 놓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크코인 제가 며칠 전 영상에서 이 사백육십육 원이죠. 이 구간에서 강력 추천드리고 결국은 이 상단 위에 하얀 채널 육백삼십 원 이 구간 돌파와 동시에 앞전 이 윗꼬리 구간 크게 달렸었던 이 고점 구간까지는 상승 랠리가 시작된다고 강조드렸었죠. 현재 추천드렸었던 이 사백육십 원대 이 구간에서 이날 기점으로 영상 보시고 진입하셨던 분들은요, 무려 이 고점까지 수익이 백십 퍼센트 이상 챙겨가고 계시고, 어제 또 영상 보시고 연락 남겨주셔서 저와 함께 진입하신 분들은요, 무려 단 하루 만에 삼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시고 계실 텐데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크코인 현재 상승 압력 굉장히 강하게 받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과거부터 굉장히 큰 고래 세력이 매집을 이어왔고 이 볼륨의 크기가 이 조막손 세력이 아닌 이 메이저 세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상승은 이 단발성으로 끝날 수 없고요. 이 현재 위치가 이런 식으로 일 파, 이 파, 삼 파가 될지 아니면 전체적으로 이게 아직 진행 중인 이 일 파가 될지 전자가 되었던 후자가 되었던 이 아크코인의 추가 상승을 크게 챙겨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이 이동 평균선들도 보셔도 오일 이평선, 오일 이평선이 골든크로스 해주면서 상승을 했고 그 뒤로는 바로 이십이평선, 육십이평선, 단기 이평선, 골든크로스 직전의 구간까지 도래했기 때문에 이격도는 더욱더 크게 확장이 될 거고 거기에 따라서 시세는 크게 분출될 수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야 되는 점은요, 대시세가 이미 나왔고 이 오일 이평선, 이 오일 이평선과 이 이십이평선 이 거리가 굉장히 크게 벌어졌기 때문에 일시적인 눌림, 이평선들끼리 이렇게 try하는, 수렴하는 구간은 나오게 되어 있고 그 자리에서 우리는 또다시 재진입하면서 이런 식으로의 상승이 연장 파동을 수익으로 가져가면 되겠죠. 이 아크코인 지금 위치에서 단기적으로 추가 상승이 열려있는 구간, 이 천이백 원 구간까지는 열려있고요. 지금 위치에서 이 구간까지만 본다 하더라도요, 최소 수익은 이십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 만약 저와 함께 이 구체적인 매매 전략으로 리스크 관리하면서 일 차 매수 그리고 이 차 매수 분할 진입하면서 이 보유 물량을 늘려가면서 평단 또 낮춰간다면 최소 수익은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이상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급등 종목 아크코인도 그렇고 그리고 리퍼리움, 이 덤 프로토콜 등 추천드리면서 무려 일주일도 안 돼서 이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지속적으로 수익 안겨드렸죠. 여러분들 현재 이 알트코인들 단기로 수익을 크게 가져갈 수 있는 순환 빠르게 돌고 있는 장이니까요. 기회 또 놓치시지 마시고요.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 또는 이 아크라고 연락 남겨주시면 제가 이 아크코인의 최저가 타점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정확한 맥점 전략 그리고 리스크 대응 방법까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이 수익코인 매수 타점 알고 싶습니다. 남겨주셔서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코인은 현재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고 긴 시간 동안 바닥을 잘 다져주었기 때문에 앞전 구간의 조정분만큼의 되돌림 반등이 임박했다고 보여지고 육백구십오 원 부근에서부터 물량 담아가시길 바랍니다라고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이 개인 매매 하시면서 수익을 조금 봤는데 지금 전부 다 마이너스라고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연락 남겨주셔서 제가 매매 포트폴리오 다시 잡아드리려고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현재 상태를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걸 확인을 해야지만 어떤 코인은 보유하고 추가 매수 하셔야 한다 또는 손절하시고 다른 종목 갈아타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화 전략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이외에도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주체 세력, 고래 세력의 매집 물량, 자금 움직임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실시간으로 이렇게 코인명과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래 세력이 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 알 수가 있고요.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건 바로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갑에서 거래소로 물량을 이동하는 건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물량이 이동을 많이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하는 물량이 많다. 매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우리는요, 이 정보, 이동하는 이 정보를 미리 알고 간다면 앞전에 제가 추천드리고 큰 급등이 나왔었던 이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있는데 그 중에 뭐 스톰엑스라든지 리퍼리움, 뭐 비트코인 골드 등 이 지표에서 대규모 물량이 지속적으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그 기점으로 정확히 강한 이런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이 물량이 지갑에서 거래소로 또 한번 이동하는 모습은 전혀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재진입을 추천드린 거고요. 현재 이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대규모 물량 이동, 즉 이 세력이 물량을 털기 전에는 이 거래소로 전송하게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주체 세력의 물량이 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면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미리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정보는 실시간으로 정보방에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것도 없고요. 유료 리딩방 이런 거 전혀 아닙니다. 입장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제 말이 틀렸다 하시면 당장 나가셔도 됩니다. 온전히 정보 교류하고 시황 분석, 종목 분석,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교육 자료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남겨주시고 이 모든 정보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 제가 수익화 방법, 매매 전략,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단타로 이 정보방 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꾸준히 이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셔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전에 문자 추천드렸었던 스텔라 루멘 코인처럼 또 추가 상승이 임박한 손익 대비 좋은 곳에 있는 히든 종목 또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아크코인, 이 고래 세력 물량 매집이 잘 되었고요. 수성 매물대 정리, 이 부분 역시 수월하게 마무리되면서 큰 급등이 나왔지만 현재까지는 이 주체 세력 수익화 물량을 크게 이렇게 던지는 모습이 포착되지 않았다라는 것은요, 이 본격적인 추가 상승 랠리가 더 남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그렇다고 해서 이 무지성 개인 매매는 절대로 하면 안 됩니다. 이 큰 상승 전에는요, 개인들의 물량을 크게 털어버리는 이런 낙폭을 주는 힙소 패턴 나와줄 수 있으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 주시면 아크코인의 구체적인 매매 전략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여러분들께 모니터링하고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 연락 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